이건 쓰레기다. 믿기지 않을 정도의 개똥 쓰레기 게임이다. 다크소울. 패키지 게임 안 하시는 분들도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 다크소울 만든 프롬 소프트웨어에서 올해 내놓을 엘든링, 믿고 찾는 프롬 신작이라느니 뭐 아주 난리지요. 근데 평소에 관심 없으면 왜들 저러는지 잘 안 와닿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지. 양돈농가 회계 프로그램에서 고티 예약 엘든링까지 프롬 소프트웨어가 얼마나 대단한 회사인지 털어봅시다.
G식 사십과.
다크소울, 블러드본, 세키로 등 소울라이크 장르로 유명한 프롬 소프트웨어는 천구백팔십육 년 진나오토시라는 양반이 창립했습니다. 시작부터 아주 골 때리는 회사야. 이 양반이 오토바이 사고를 크게 당했는데 한문철 레전드 갱신각이었는지 보험금이 아주 솔찬했대요. 또 그 넘치는 보험금으로다가 창업한 게 바로 프롬 소프트웨어라는 거지요. 근데 처음엔 게임 개발사가 아니라 사무용 회계 프로그램을 만드는 회사였답니다. 근데 회사의 주력 프로그램이 양돈 사료 관리를 위한 축산업 응용 프로그램. 아 뭐 슈퍼마리오의 닌텐도도 트럼프 와트 공장이었고 파이널 판타지의 스퀘어도 전기설비 회사였지요. 게임 회사 태동기엔 흔히들 있던 일이긴 해. 여튼 뭐 게임이랑 노상관으로 시작한 프롬은 창사 팔 년 만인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세상이 바뀌는 걸 감지하고서는 십여 명의 개발진을 베이스로다가 첫 게임을 개발합니다. 이름하여 킹스필드. 다크 판타지 일 인칭 알피지라는 장르명을 붙였고 이게 훗날 우주갓겜 다크소울의 태초 유전자가 된 놈이지요. 킹스필드 시리즈 때부터 프롬의 게임 철학은 매우 확고했습니다. 난이도는 빡세게, 세계관은 어둡게, 설명은 불친절하게. 프롬 데뷔작 얘기 나왔으니 이제 소울류 얘기 나오겠네. 그 전에 짚고 갈 프롬 게임이 하나 더 있죠. 빡세고 암울하고 불친절한 정통 메카닉 액션 아머드코어. 아직도 메카닉 게임 유튜브 영상에는 꼭 아머드코어 마렵네 라는 댓글들이 달릴 정도로 메카 장르의 걸작으로 기억되는 게임이지요. 이천이 년에 아머드코어 쓰리의 한국 피씨방 유통 이 검토된 바 있었습니다. 반불발됐었고요. 아머드코어 이후 프롬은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섀도우 타워, 에코나이트, 에버그레이스, 인챈티드 암즈, 닌자블레이드, 오토기 등등 다양한 컨셉의 게임을 시도해봤지만 작품으로도 상품으로도 시원치는 않았습니다. 만 이 한방을 위한 씨 뿌리기였던 거지요. 이천구 년 드디어 나옵니다. 그 소울 보고 싶어? 다크 소울 아직 아니고 데몬즈 소울. 대중은 물론 비평가까지 사로잡으면서 궁극의 하드코어 알피지라는 수식어가 붙었고 일본을 넘어 글로벌에서까지 대박이 났습니다. 아 근데 데몬즈 소울이 처음부터 평가 대박이었느냐? 그건 아니지요. 출시 직후 평가는 형편없었어요. 아 첫인상이 빡세고 우울하고 불친절한데 아 누가 좋아하겠어. 초반 지역 벗어난 사람이 별로 없었을 정도로 아주 그냥 유저 학대 수준의 난이도다 보니까 매체건 유저건 좋은 소리가 나올 수가 없었지요. 아 근데 플스쓰리 게임이니까 소니랑 관련 깊을 거 아니요. 당시 소니의 제품 개발 본부장이 두 시간 동안 선플레이 해본 직후 내뱉은 일갈은 유명합니다. 이건 쓰레기다. 믿기지 않을 정도의 개똥 쓰레기 게임이다. 이 냉혹한 평가는 예언인 듯했지만 그 어처구니 없는 난이도와 불친절함은 도리어 컬트적 인기를 얻으며 소울러들을 매료시켰고 입소문을 타고 또 타면서 글로벌 백칠십만 장 판매 기록. 결국 데몬즈 소울은 역주행 대박이 나게 됩니다. 맵다. 너무 맵다. 개같이 맵다. 근데 맛있게 맵네. 맛있게 매운맛도 있다는 걸 세상이 드디어 알게 된 거요. 데몬즈 소울 이후로 소울 시리즈는 싱글 플레이와 멀티플레이의 합성어, 일명 mingle play라는 말을 유행시킵니다. 데몬즈 소울에서 시작된 이 커뮤니티 플레이는 당시 혁명적 시스템이라는 찬사를 받았는데요. 소울 게임들은 곳곳에 개같은 함정들이 숨겨져 있잖아요. 네트워크 플레이를 통해 유저들은 그 함정에 대해 미리 경고하거나 아니면 낚시성 메모를 남겨서 이중 함정을 파놓기도 하면서 전에 없던 기상천외한 재미를 창출해냈죠. 또한 다른 유저의 월드에 침입해서 피브이피를 하는 형식 역시 당시의 콘솔 유저들에겐 신선한 경험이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다크 소울이 나옵니다. 데몬즈 소울은 플스 독점작이었지만 그 정신적 후속작 다크 소울은 모든 플랫폼 출시로 결정됐지요. 그리고 그 선택은 전세계 다크소울 열풍에 한몫했습니다. 프롬 소프트웨어가 월클급 개발사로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원래 다크 소울 제목은 다크 레이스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인종차별 논란 시계 맞을 것만 같은 이름이지요. 임시방편으로 프로젝트 다크라는 가제로 일단 공개했고 다크로드와 다크링 중에서 상표 문제로 인해 게임 제목으로 다크링 결정되는가 했는데 다크링이 글쎄 영국 속으로다가 학문이라는 뜻으로도 쓰인대.
The winner for the ultimate game of all time is.
Dark Souls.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다크 소울로 이름이 결정된 이 게임은 영국 타임지 선정 이천십 년대 십 대 비디오 게임, 메타크리틱 선정 이천십 년대 최고의 비디오 게임 오 위, 골든 조이스틱 어워드 선정 역대 최고의 게임 일 위 등등 화려한 수상 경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다 필요 없고 소울라이크, 소울류라는 장르명이 탄생됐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 다크 소울이 지닌 가치는 설명이 끝나버리지요. 아, 특히나 컬트적 인기로 시작한 팬덤 센 게임이니만큼 인기 밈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 중에 지티에이에 웨스티드가 있다면 다크 소울에는 유다이가 있어 인기 짤방으로 폭넓게 사용되고 있죠.
정신 차려. 나
아, 아, 다이아, 다이아 살려! 아. 그래서 이 소울 시리즈의 디렉터가 누구냐? 미야자키 히데타카. 이거 말고 오라클이라고 그 연봉 센 미국 디비 회사 있어. 이 양반이 거길 다녔는데 완다와 거상 만든 디렉터의 첫 작품 이코라는 게임을 해보고 나서 나도 게임 만들고 싶다. 잘 다니던 좋은 직장 때려치우고 뜬금 게임 개발자에 도전하게 됩니다. 제 아무리 오라클 출신이라 그래도 경력 제로의 서른 살 프로그래머가 갈 곳 찾기는 쉽지 않았지만 아예 없진 않겠지. 미야자키는 프롬 소프트웨어에 입사했고 입사 삼 년 만에 당시 프롬의 주력 게임 아머드코어 포의 디렉터가 됩니다. 그 당시 프롬에서는 데몬즈 소울 프로젝트도 진행되고 있었는데 진도도 퀄리티도 잘 안 빠지고 있었다 하지요. 프롬의 데뷔작 킹스필드 바였던 미야자키는 뭐? 빡세고 암울하고 불친절한 다크 판타지 알피지라고? 그건 못 참지 라는 듯이 데몬즈 소울 프로젝트에 합류합니다. 일 인칭이던 시점을 삼 인칭으로 변경하는 등 새 디렉터의 새 손길이 닿기 시작하자 프로젝트에 막혔던 혈이 렸다. 그렇게 미야자키 히데타카는 데몬즈 소울에 이어서 후속작 다크 소울까지 글로벌 히트시키면서 순식간에 top tier 디렉터로 등극합니다. 미야자키 디렉터는 취미가 게임 개발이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프로젝트 끝나고 받게 되는 이 인사가 이해가 안 된대.
왜 안 된대?
난 고생 안 했는데. 존나 재밌었는데. 취미가 직업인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부러워. 미야자키 제이의 취미는 요리이며 최애 요리는 카레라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게임을 매운 요리에 비유하는 경우가 많지요. 맛있게 맵다. 그가 게임 개발에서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건 지도 디자인입니다. 특히 다크소울 다음 아이피 블러드본에서는 성배 던전을 제외한 모든 맵들을 직접 손댔다고 하지요. 매직 더 게더링, 하스스톤, 문명, 각종 오픈 월드. 그의 게임 취향은 잡식성입니다. 만화 베르세르크에 대한 리스펙은 미야자키의 작품 여러 곳에서 드러납니다. 또한 그는 왕좌의 게임으로 유명한 조지 알알 마틴 작가의 찐덕후이기도 합니다. 결국 콜라보에 성공했지요. 미야자키의 차기작 엘든링의 세계관과 설정을 조지 알알 마틴이 만들어줬습니다. 어이 예수, 왜 회의를 시작하지 않는가? 아직 미야자키가 오지 않았어 라는 밈이 있을 정도로 그는 소울류 팬덤에서 성인으로 취급받습니다. 다크소울투는 그가 유일하게 개발에 참여하지 않은 소울 시리즈입니다. 감수 역할만 했다고 하는데요. 그가 다크소울투 개발에 빠진 이유는 아마도 이듬해인 이천십오 년에 또 다른 걸작 블러드본 개발에 집중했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이천십사 년 프롬 소프트웨어는 일본의 미디어 그룹 카도카와 쇼텐의 자회사가 됩니다. 그 과정에서 프롬 떡상의 일 등 공신이었던 미야자키 디렉터는 사장으로 승진합니다. 서른 살에 말단 코더로 입사해서 딱 십 년 만에 사장까지 간 거지요. 한 사람이긴 해 이 양반이. 창립자이자 원래 사장 진나오토시는 고문관이 고문역이 됐다 하고요. 이후 프롬 소프트웨어는 더 승승장구합니다. 이천십오 년 블러드본, 이천십육 년 다크소울 쓰리, 이천십구 년 세키로. 맛있게 매운 게임이라는 베이스를 유지하며 여러가지 다양한 시도들이 대부분 호평받았고 상업적으로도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프롬의 장인 정신을 보여주는 대표 사례가 바로 다크소울 쓰리의 보스몹, 어둠을 먹는 미디르의 쓰리디 모델링입니다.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뭐 이런 관용적 표현 많이들 쓰지요. 지브러시라고 그 태블릿으로 입력하는 그래픽 툴이 있어요. 이 미디르의 쓰리디 modeler는 비늘 한 장 한 장을 지브러시로 한 땀 한 땀 다 조각하듯 빚어냈다고 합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한데 세상에 단 하나뿐인 초디대레 드래곤을 만들어 보이겠다 라는 대답으로 일정 독촉을 버텨냈다네요. 황금기의 블리자드가 그랬듯 장인 정신은 빠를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다크 소울에 단 하나의 흠이 있다면 그건 바로 회사 이름일 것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서구권 게이머들은 프롬 소프트웨어라는 사명을 굉장히 이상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으로부터 소프트웨어, 다크소울 프롬 프롬 좀 이상하긴 해, 그죠? 설마 회사 이름이 프롬이겠어? 심지어 시상식 자막이 그냥 소프트웨어라고만 나간 적도 있고 그래 막. 아 참고로 여기 액티비전은 왜 뜬금 나오냐면 세키로의 배급사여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럼 궁금해지는데 프롬 소프트웨어는 왜 사명을 이따위로 지었을까요? 한국 게임 매체 게이머즈가 프롬 창립자 진나오토시한테 직접 물어봤었다는 썰이 있더라고. 또 회사 이름 뭘로 할까 생각이 잘 안 나서 앞에 있던 코볼 매뉴얼을 펼쳐봤거든. 근데 프롬 라는 단어가 눈에 띄더라고. 그래서 프롬으로 정했지 뭐야. 네이밍에는 장인 정신이 부족했던 프롬입니다. 문라이트 소드, 일명 월광검. 프롬 게임들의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무기이자 프롬 소프트웨어를 상징하는 아이템인데요. 데뷔작 킹스필드부터 블러드본에까지 싹 다 나와요. 세계관 안 어울린다고 세키로에선 안 나왔는데요. 엘든링에선 문라이트 소드가 나올 것인가? 프롬빠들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프롬 게임이 잘 나갈수록 슬퍼지는 사람은 아머드코어 팬들!
아머드코어 팬들!
아머드코어는 이천십삼 년 이후로 시리즈 명맥이 끊겼고 이미 월클 돼버린 프롬이 비주류 메카닉 따위 다시 내주겠냐 라며 반쯤 포기하고 있었는데 아머드코어 신작 구상 중이라는 피셜 인터뷰가 떴습니다. 아코식스의 개발 중 화면으로 추정되는 스샷까지 유출됐지요. 하드코어 메카러들의 행복 회로가 폭발 중입니다. 우울한, 불친절한, 빡센 프롬 게임 특 우불빡 중에서 이 불친절함이란 요소는 스토리에도 해당되는데요. 뭐 이쁘게 포장해주자면 간접적 스토리텔링이라고 풀었을 수 있겠지요. 아이템 설명란에 빼곡한 문구들을 비롯해서 게임 내 온갖 요소들을 통해 여러 떡밥들을 플레이어에게 던지고 우리는 이런 작은 단서들을 뇌내 조립해가면서 스토리와 설정들을 유추하게 됩니다. 이렇게 프롬 세계관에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사람들을 프롬 팬덤에서는 프롬뇌라고 부릅니다.
G식 사십과.
자, 프롬 소프트웨어 잡지식 사십 개 핥아봤는데요. 근데 원래 G식 오십 과 아니었냐고요? 나머지 열 개 갖고 엘든링 하려니까 이게 또 너무 타이트하더라고. 엘든링은 뭐 언젠가 온자 한 편으로 하지 않겠어요? 자, 그럼 엘든링 나올 때까지 숨 참으시고 흡!